안녕하세요. 좋은 사람 좋은 집 용문숲 부동산티비입니다. 봄꽃이 한창인 둘레길이 있는 흑천 영상 보고 계신데요. 오늘은 이 흑천 강가 아주 가까이의 자리에서 구거부지를 통하면 이용할 수 있는 신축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정원과 바로 접해 있는 구거부지 보실 수 있고 오갈 수 있도록 출입문 별도 설치되어 있고요. 내 마당은 모두 정원으로 이용하고 바로 옆 요 구거부지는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구거부지를 따라서 아래로 내려가면 흑천도 이용하실 수 있는 용문면 삼성리에 있는 신축주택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 미터 포장도로와 접해 있고 용문역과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차선 왕복도로에서는 딱 오십 미터 안쪽에 자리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주차면은 석재블럭 마감해서 두 대 여유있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확보해 놓았고요. 이렇게 레일식의 대문, 현관문 설치해 놓으셔서 정원과 분리되어서 만들어 놓으신 상태입니다. 어, 대지 입구 정원 입구 쪽은 넓은 데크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공작단풍, 소나무 등의 조경수를 식재해 놓은 상태입니다. 주방 앞쪽 데크 넓은 부분을 이용해서 데크픽스까지 설치해 놓은 상태여서 이 부분은 주방에서 오갈 수 있고요. 또 우리만의 카페, 그리고 재미있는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안쪽에 프라이빗하게 자리하고 있는 공간에는 벚꽃나무들이 한참이어서 정원이 아주 봄이 만발한 그런 모습입니다. 용문역 접근성 좋고요. 아주 예쁜 정원을 갖춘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대지 백이십이 평, 이십일 년 십일월에 신축된 서른여섯 평의 주택 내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깔끔한 현관 전실을 들어가면 우측으로는 일 층 방 한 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물천장이 꽤 층고가 높고요. 동쪽으로는 가로로 긴 픽스창과 남향으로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단열도 아주 확보 잘하신 모습이고요. 방 바로 옆쪽으로는 일 층 공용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깔끔하게 설치된 모던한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욕실 지나서 이 주택의 중앙부에는 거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실 아주 깔끔하게 우드와 화이트로 조화를 이룬 모습인데요. 남쪽으로 통창 크게 내놓으시고 서쪽으로는 정원을 바라볼 수 있는 가로로 긴 픽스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쪽으로도 남향으로 통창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 통창도 역시 시스템 창호고 이렇게 고급 주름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통창이기 때문에 출입문 역할도 하는데요. 데크 그리고 정원으로 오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소나무도 즐길 수 있고 벚꽃도 즐길 수 있는 우리만의 카페로 활용하시기 좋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통창 안쪽으로 햇살 깊이 들어오는 주방은 주방 등이 아주 예쁘죠. 디귿자의 아일랜드 함께 설치되어 있는 모던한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는 한 대 설치 가능하고 세컨 냉장고는 이 안쪽 다용도실에 세탁기 등 워시타워와 함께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분명 이 층의 신축주택이라 말씀드렸었는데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못 찾으셨죠? 이 벽면처럼 설치되어 있는 흰색 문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일, 이 층을 분리해 놓으면 단열에도 훨씬 효과가 좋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계단실 편안하게 올라가면 이 층 사십구 제곱미터의 이 층이 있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 욕실 하나가 자리하고 있고요. 이 방 두 개 모두도 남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앞쪽으로 산새, 벚꽃나무 보실 수 있고요. 남쪽으로 향한 창으로 햇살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오는 이 층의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중간방과 안방, 메인룸 사이에는 작은 복도가 있고요. 그 사이에 이 층에 욕실이 있는데요. 이 층 욕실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 이 층의 방 모두 남쪽으로 창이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환짝 환하게 들어오는 남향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게 이 층에 자리한 메인룸입니다. 지금 천정을 보시면 나무향이 은은하게 나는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 서쪽으로는 정원을 바라다 볼 수 있는 아주 전망이 좋은 픽스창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전망도 누리실 수 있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도심 접근성 좋고 구거부지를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신축 오 개월 컨디션 최상의 오억대 주택 영상으로 함께 하셨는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용문숲 부동산은 주말 답사도 가능하니 꼭 미리 예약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